이대영 수석 부회장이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그 성동공고 제32회 동창회 정기총회 및 신년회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참석하여 주신 내빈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내빈을 호명할 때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저희 성동공고 김희원 총동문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보경 실무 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항상 우리 모임에 함께 참석하시는 19회 김종석 선배님 참석하셨습니다.
복들 많이 받으세요.
그리고 오늘 우리 진행을 도와주시는 17회 성음의 정운영 회장님과 박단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28회 김종현 동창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28회 김성열 선배님 참석하셨습니다.